안녕하세요, Jackie입니다.
안녕하세요, 채우입니다.
네, 오늘은 채우랑 <laughs> 함께 플래시카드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게임 간단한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. 벌써 많은 분들이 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 또 재밌게 하시라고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선 오늘은 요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일단 플래시카드를 이용해서 아이에게 이게 어떻게 읽는 건지 알려줍니다. 요일의 맨 처음에 있는 것이죠. 이게 뭘까요? 따라 읽어볼까요? Monday, Monday.
Monday, Monday,
<laughs> 이렇게 두세 번 계속 반복해줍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요일일까요? What day is it today? 얘는 무슨 요일일까요?
Saturday,
<laughs> Saturday래요. 아니고요. Friday.
Friday,
Friday래요. Fly 아니죠. 여기 R 발음이니까 Friday.
Friday, <laughs>
Friday래요. 자꾸. <laughs> 다시 Friday.
Friday,
자꾸 Friday래. 큰일 났어요. 네, Friday입니다. Friday, Friday.
Friday,
그 다음에 여기 가장 즐거운 요 날은 무슨 날일까요? Saturday.
Saturday.
Saturday. <laughs> Saturday. Saturday예요. Saturday. 원어민의 발음으로 연습을 하면 좋아요. 좋아요. 엄마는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알려주시고 글자 모양을 익힌다고 생각해 주세요. Saturday, Saturday. 그럼 우리 세 개를 배웠잖아요. 여기 Saturday, Friday, Monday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것들을 잠깐 이렇게 내려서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습니다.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보이죠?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채우 망치 준비됐나요?
네!
<laughs> 네! 망치!
하!
<laughs> 이렇게 준비가 됐죠? 그러면 <laughs> 우리가 어떤 요일을 찾는 놀이를 같이 해보는 거예요. 채우가 엄마가 말하는 요일을 망치로 콩 찍어 보세요. 알겠죠? Can you find a day? Can you find a day? Yes 하세요.
Yes!
오케이. 이번에 무슨 요일부터 찾냐면 Friday 한번 찾아볼까요? Friday!
캣!
하하하 <laughs> 틀렸어요. 다시 시작. Friday!
네.
엄마가 이겼어요. 엄마가 먼저 했죠. 그러면 다음에는 채우야. 그럼 이거 뭐죠? Friday였어요.
Friday.
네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케이, let's find Saturday. 1, 2, 3, Saturday. <laughs> 또 여기 또 먼저 있죠. 그죠?
Yeah!
아, 예, 맞아요. 네, 이번에는 채우가 이겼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채우가 좋아했던 Monday! Monday! 맞아요. 이렇게 다시 한번 이번에는 같이 할 수도 있고요. 아이 혼자 할 수도 있겠죠? Friday!
아, Friday 여기에요. <laughs> 다시 Monday. Monday. 다음에는 Saturday. Saturday. 아니, 여기였어요. 맞아요. 아, Friday.
헤이.
맞아요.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집에서 아이들과 간단히 플래시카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
아.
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Bye.
뽀. 구독, 좋아요, 꾹꾹꾹꾹.